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윤이랑 헤오입니다. 전날 담은 김치랑 수육이랑 뭐 된장이랑 끓여가지고 먹으려고 지금 준비 중인데, 지금 윤이는 꿀잠 중이에요. 지금 뭐 양파랑 생강이랑 뭐 마늘이랑 씻고 있는데, 뭐 껍질 까, 껍데기 깔 필요도 없고, 저기 뭐냐, 저 그냥 통째로 뽀사갖고 좀 넣으면 됩니다. 어제 아무래도 피곤했는가 늦잠을 많이 자네요. 양파는 저기 좀 썰어갖고 저건 된장에 넣고, 나머지기는 그냥 수육이 있는 데다가 쳐 넣어주면 됩니다. 생강도 뭐 대충 동강동강동강 하고, 음. 대충 대충 넣어줍시다. 그리고 이제 멸치 다시물 내려고 멸치 좀 볶고 있어. 저 볶으면은 아무래도 이 비린내가 좀 없으니까, 그리고 향이 훨씬 진해진다는 느낌? 적은 멸치로 더 많은 육수 향을 낼 수 있다. 요런 느낌으로다가 대충 볶아갖고 저기 망에다 걸러갖고 물 부어갖고 그냥 끼리 주면 돼. 별거 없어요. 양파도 넣어주고, 어제 산 이십 리터짜리 물통, 아, 저걸 진작에 알았어야 되네. 저걸 내가 왜 몰랐지? 저걸 알았어야 돼. 야, 돈 낭비 진짜 심했다. 저게 오른쪽에 있는 저기 화구는 하이라이트고, 왼쪽에 두 구가 저기 뭐냐 인덕션인데 하이라이트 별로 안 좋아. 화력도 약하고. 어제 남은 짜투리 무 대충 썰이가 그 저기 그냥 된장찌개에 넣을 거니까 먹기 좋게 약간 김밥 나라 스타일로다가 딱딱 네모 반듯하이 딱딱 썰이 놓고, 이 두부도 넣어주면 맛있잖아. 그래가지고 이 두부도 착착착착. 이 우리 집 주위에 파는 두부는 이게 너무 물러. 차라리 그 튀김 두부가 나은데 그거 오늘 없더라고. 저 이렇게 장난질 좀 해주다가 이제 다 끓었으니까 육수 나올 만큼 색깔 변했지? 봐봐, 지금 물 색깔 약간 탁해졌잖아. 저좀 되면 됐어. 저 대충 장난질 좀 하다가 빼주고, 이제 저기 보면은 왼쪽에 칼 위에 있는 저거 새송이 버섯이거든. 새송이 버섯 맞지 저거. 어쨌든 간에 저게 뭐 집에 짜투리로 좀 있더라고. 그리고 내가 참 좋아하는 마늘. 한국 사람 마늘이 있어야 돼. 마늘로 살지, 마늘 힘으로. 근데 나는 마늘 까는 걸 극혐하기 때문에 항상 다진 마늘을 비싼 돈 주고 사지. 저게 한 오백 원치 될걸? 그리고 이게 집된장인데, 이 집된장은 향이 강해. 그리고 굉장히 짜고 그냥 세다 그래야 되나? 진짜로 메주 같은 느낌? 그래서 이거 시중에 파는 것도 반반 섞어줘야 괜찮아. 시중에 파는 것만 넣으면 뭔가 좀 너무 약해갖고 맛이 좀 그런데 저 집된장이랑 반반 섞어주면 괜찮더라고. 어, 저렇게 해갖고 된장은 오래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으니까 수육 끓인 동안 계속 끓여줄 거야. 그 두부도 저기 같이 넣어주면은 나중에 되면 두부 그거 알지? 그 된장이 오랫동안 있으면 그 된장물을 살짝 먹어갖고 약간 색깔이 변한다는 느낌으로 다 있는 거. 굉장히 두부가 조금 연한 두부라서 조금 덜하긴 한데 그래도 미리미리 넣어주고. 저 하이라이트 저게 와리 불이 약하지. 오 단 최대인데 너무 약해. 아직도 안 끓잖아. 왜 저래? 어, 고춧가루 넣어줘야 돼. 고춧가루 넣어줘야 뭐 솔직히 뭐 매운맛이야 그렇게까지 안 세지는데 색깔이 예쁘잖아. 그리고 약간 그 고추의 향이 나면서 괜찮아. 난 된장찌개는 그 많은 그 야채 국물이라 그래야 되나? 그거하고 멸치 국물의 만남과 거기에 조화롭게 이루어지는 된장의 느낌 좋지. 아, 이 수육도 잘 끓고 된장도 뽀글뽀글 잘 끓고 이제 맛있는 부추 겉절이를 해야 되는데, 겉절이라 그래야 되나? 부추 무침? 어, 어쨌든 그 썰어주는데 저기 처음에 썰을 때 저게 잘못 썰었어. 너무 짧게 썰어가지고 뭐, 뭐 이런 느낌 해준 거지. 뭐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했어. 이런 느낌으로 두 종류의 느낌. 그리고 간장 넣어주고, 진간장이야. 그리고 다진 마늘, 아, 우리의 친구 마늘. 그리고 이제 명함 소스인데 이 피시 소스, 참기름. 뭐지 편집이 잘못됐는데 어쨌든 고춧가루, 그리고 이 매실 원액. 좀 달달해야 맛있지.
어, 참고로 피시 소스는 음, 사실 멸치 액젓 대용으로 쓴 거라 조금 맛이 좀 부족해서 좀 더 넣어주고, 멸치 액젓이 좀 더 강하다는 거 기억해두고, 아마 멸치 액젓은 두 번 안 넣어도 될 거예요. 어, 단맛이 좀 불쌍해서 설탕하고 이제 볶은 깨, 볶은 참깨. 음, 한국 음식 만무인 참깨 아니겠나? 윤희가 일어나서 윤희가 찍어주는 건데, 음, 이제 수육 다 돼가지고, 저거 왜 저러냐면은 그 물기 날리려고. 지금 수육은 다 됐는데 이제 간장하고 매실하고 매실 그 원액하고 섞어갖고 이게 약간 저 수육을 찢어주면 돼. 저 잘 익은 수육이거든. 저대로 먹어도 되는데 그래도 저렇게 찢어주면은 약간 달달한 맛하고 짭조름 단짠 아니 단짠 단짠이 확 올라오면서 훨씬 맛이 좋아. 약간 어떻게 보면 동파육 느낌인데 그건 아니고 이게 우리 엄마 스타일인데 내 따라해보니까 아, 괜찮더라고. 이 색깔 봐봐. 색깔이 일단 먹음직스럽잖아. 약간 고무, 고무스름한 게 맛있어. 그래서 지금 다 쓸어갖고 가운데 부추도 해주고 김치에 된장국에 밥에다가 이제 먹방 할 거야. 어, 뭐 그 이 뒤로는 계속 먹방이니까 별거 없어. 저건 매실차. 그러면 먹방 잘 감상해주면 고마워요.
<laughs> Cái gì vậy?
아니,
Trời miếng cái này.
음, 음, I forgot to put
Sốt.
저 뭐야? 아니, 그 miso soup.
Ngon.
음, 음, like a Korean miso soup.
Ờ.
음, Korean miso soup more strong smell.
Ờ.
음, 그래.
Ừ.
진짜.
My family style, um, I put the bowl and wash your sauce.
Ừ. Ngon mà. Cái này ngon quá à.
음. <clears throat> Cái này is good for health.
Ừ.
Cái này make your blood more.
Cái này.
Ừ, cái này cái này.
Ừ.
Cái tay
Không biết ăn. Chỉ biết ăn kim chi thôi.
easy to go to toilet.
<laughs> Cái này hả? Ừ?
Ừ?
Cái này để gì toilet hả?
Ờ.
Ăn chứ. Cái toilet. Ừ.
Ừ. Ừ.
Cái nỗi gì toilet này. <laughs>
Ah. Rest 구, 조, 할.
Cu. Cho. Hai.
오케이.